안녕하세요. 행복농장입니다. 오늘은 이 딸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 마당에 이게 좀 딸기 나무가 좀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참 딸기가, 이게 딸기꽃입니다. 자, 열매를 맺으려고 딸기가 꽃을 피웠고, 이 봄에 이 딸기 엄청 이 딸기가 번지거든요. 이게 넝쿨로 번지고 뿌리로 번지고, 이 마당에 이게 있는 딸기 모종을 이게 이제 비가 오고 난 뒤에 이게 뿌리채 하면 몸살을 안 하고 정말 잘 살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화분에 한번 심어봤어요. 예, 화분에 한번 심어봤는데 정말 딸기가 많이 열리더라고요. 자, 이 모종 뭐 굳이 모종 파는 데 가서 사다 안 하고 저희는 이게 뭐 한 폭, 두 폭만 있어도 딸기는 정말 많이 번지거든요. 자, 이 화분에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화분에 심어 보고 딸기가 얼마만큼 열렸는가도 한번 보세요. 자, 지금 이건 봄에 심었던 딸기들입니다. 이게 봄에 심었던 딸기를 수확은 얼마 전에 수확을 했습니다. 이 딸기, 이 모종, 이게 한 두 뿌리만 심어도 엄청 많이 열리거든요. 예. 여기는 뭐 그냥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화분에 심어서 지금 한번 딸기를 키워 보겠습니다. 이거 베란다 같은 거 있는 데에는 정말 잘 크고 정말 좋을 거예요. 뭐 굳이 그러니까 딸기가 막 딸기 이 크는 재미, 꽃 피고 열리고 익고 하는 그 재미가 또 쏠쏠하거든요. 자, 이 딸기를 따보겠습니다. 이렇게 빨갛게 열렸어요. 정말 지금 1차는 한번 이게 따서 지금 한 세 번째 따서 먹었어요. 지금 세 번째 따서 먹고 지금 또 이렇게 열렸어요. 딸기가 이렇게 열려가지고 정말 이 딸기는 암꽃 수꽃이 없어요. 그냥 꽃이 피면 핀 놈이 다 딸기가 열매로 됩니다. 열매가 다 맺히거든요. 그래서 이 꽃이 핀 것은 다 딸기로 열리게 됩니다. 이게 딸기를 한번 키워보세요. 뭐 물론 화초도 키우고 그런 것 좋지만 또 이렇게 열매가 이렇게 열려서 또 이렇게 익어가는 모습을 본다든지, 또 딸기 꽃도 정말 예쁘잖아요. 딸기 꽃 보는 재미, 그런 것들이 참 좀 쏠쏠하거든요. 이렇게 화분에가 이렇게 또 예쁘게 또 딸기가 또 열리더라고요. 여기는 딸기가 아직 익지 않은 것들. 자, 여기는 딸기가 익었습니다. 익어가지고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빨갛게 열려 있습니다. 자, 딸기 한번 화분에 심어가지고 한번 꼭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맛을 떠나서 일단 예쁘잖아요.
어.
이 딸기가 열린다는 자체가 너무 예쁘니까 한번 꽃처럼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